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우리 빨리 달릴까 말까, 달릴까 말까 할까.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 올까 달릴까 말까. 아, 우 반장님 이제 내일 모레면 크리스마스예요.
네. 아, 그니까요. 벌써 크리스마스. 요즘 막 어딜 가든 캐롤이 막 이렇게 들리더라고요.
맞아요. 그러게 말이에요, 진짜. 어?
어?
부반장님이 오늘 일일 산타가 되어주세요.
아?
산타요? 뭐 준비한 거 있어요?
아니, 뭐 산타 하면 그러니까 뭐 드릴 게 있어야 되는데 선물도 없고 저희.
어떡하지?
산타 뭐다?
아, 준비한 게 없는데?
그러니까.
좀 선물을 구해볼까요?
슬기로운 두 반장, 오늘은 두 산타가 돼서 가장 따뜻한 나눔을 선물하러 갑니다.
안에 뭔가 분주하신 것 같은데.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어머, 이거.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걸까요?
조금만요. 이거 정리 좀 하고요.
아, 예. 바쁘시구나. 무얼 정리하시나 봤더니요. 이 혈액들이더라고요. 예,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이곳은요, 바로 혈액 공급소입니다.
A병 3개 없어요.
이곳에선 헌혈자들의 귀한 혈액을 보관하고 있다가 의료기관에서 생명을 구하기 위해 혈액을 요청하면 빠르게 제공한답니다.
네, 한 개 없어요. 3차로 주문을 해서
여기 있는 혈액들이 지금 오늘 나갈 혈액들인가요?
병원에, 강릉 병원에 나갈 혈액이에요.
아, 한 병원에 이만큼이나요?
한 병원에.
네, 이곳에서만 1년에 4만 유닛의 혈액을 공급한대요.
저희는 24시간 365일 항상 여기서 근무를 하기 때문에 야간에도 공급해요. 그래서 특히 동해, 삼척 이런 데 특히 산부인과나 응급이 생기면 저희가 밤에도 택시로 보내드려요.
와.
직접.
와. 네, 강원 지역 곳곳에 하루 4번 배달하는데요.
하루에 이만큼이라니.
진짜 헌혈자가 많이 필요하고요.
와, 그러게요.
하루 중에 지금 1차 첫 번째인데도 지금 이만큼이잖아요.
네, 첫 번째. 네.
안전하게 병원에 도착할 때까지.
예.
가장 따뜻한 나눔, 혈액 배달하러 저희 두 반장도 출동합니다. 이 혈액 공급 차량은 소방차, 구급차처럼 긴급 자동차인데요.
선생님, 혹시라도 이 운송 차량이 뭐 이제 사고를 당할 경우 이 처리하는 시간 동안에 뭐 어떻게 뭐 절차가 있나요?
예. 네네. 만약에 차량 이동이 안 되는 사고나 뭐 이런 게 뭐 고장이나 발생이 되면 바로 저희 공급소나 아니면 본원에 전화해서 지금 공급을 못하는 상태이니 긴급 택시나 빨리 운송할 수 있는, 원래 혈액은 일반 차량으로는 공급을 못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빨리 혈액을 공급받을 수 있게 병원으로.
네, 다행히 저희는 별 탈 없이 병원에 잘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겨울철에는 각종 사고가 느는 만큼 혈액도 더 많이 필요하다는데요. 소중한 생명들을 지킬 수 있도록 서둘러 배달을 마쳤습니다.
고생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다음으로 헌혈의 집을 찾았습니다. 이제 헌혈할 곳을 찾아야 되는데.
여기가 지금 여기 같아요.
여기 맞네요, 여기.
네, 적십자.
이쪽으로
여기 있다, 마크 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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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희가 듣기로는 겨울이 헌혈 보릿고개라고 들었어요.
네네. 네, 맞아요.
겨울이 그렇군요.
근데 저희가 겨울에는 홍보를 조금 더 많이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홍보하는데 저희 슬기로운 두 반장이 열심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요.
그럼 오늘 저희 헌혈버스 나가 있는데 두 반장님이 출동해서 좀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네.
오, 헌혈버스.
헌혈버스요?
헌혈버스가 나가 있는 속초로 출동했는데요. 이게 바로 찾아가는 헌혈버스입니다.
헌혈버스 안에 들어가 보면요, 이렇게 차례를 기다릴 편안한 대기실부터 또 헌혈 전 검사를 할 수 있는 간이 진료실도 있고요. 대망의 채혈실까지 그야말로 이동식 헌혈의 집이더라고요.
특히 강원도는 헌혈의 집이 총 7군데 있는데 도시로 따지면 원주, 춘천, 강릉 세 곳에밖에 없어요. 뭐 홍천, 화천 이런 곳들은 헌혈의 집이 없다 보니까 헌혈자분들이 헌혈을 하고 싶어도 이게 헌혈에 참여하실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헌혈버스가 헌혈자들이 있는 곳으로 찾아간답니다.
안녕하세요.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이렇게 많은 분들 안녕하세요. 실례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야, 시설팀, 정보팀, 학교 지원팀, 재정팀, 예산팀, 총무팀까지. 총무팀, 총무팀.
예.
이렇게 여러 팀이 <laughs>
아니, 밑에 헌혈버스 와 있는데 혹시 아셨어요?
아, 네. 헌혈 하신 분.
하신 분 오늘 하고 오셨고, 어유.
오, 김석준.
야,
멋지십니다.
다른 분들도 이제 좀 어떻게 바쁘신 중에 좀 내려가실 시간 있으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산팀 안녕하세요.
예산팀 안녕하십니까?
예산팀. 아니, 저희 돈 타러 온 거 아니고요.
안녕하십니까?
예산팀, 예산팀. 혹시 예산팀에는 오늘 헌혈하신 분 계세요?
헌혈버스.
네, 다녀오신 분.
아, 예산팀이 업무가 많으시구나.
원래 예산팀이
지금 딱 헌혈하면 딱 좋을 텐데 어떻게 팀장님이실까요?
네.
팀장님 혹시 지금 잠깐 헌혈하고 와도 되나요?
그럼요.
이렇게 적극적으로.
팀장님! 왔습니다. 예, 저희 왔습니다.
여기 하고 오셨어, 하고 오셨어.
재정팀 이 오빠가 지금 다 하고 오셨잖아요, 지금.
네.
상태 어떠세요?
괜찮습니다. 네, 30분 전에 버스에서 만난 헌혈자분이세요.
그러면은 팀에게 홍보 좀 하세요, 여기 재정팀. 여기.
네, 권장하겠습니다.
네, 지금.
네, 지금요?
지금 권장해 주세요. 지금.
하니까 괜찮네요. 혈액도 부족하다는 게 다 같이 동참했으면 좋겠습니다.
야하! 감사합니다.
아, 진짜 최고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가시죠.
어머나.
야, 굉장한 효과인데요.
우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이.
감사합니다. 진짜.
바로 달려 나오신 거잖아요.
코로나 생기고 또 여러 가지 질병 때문에 헌혈하면 그런 병들이 나한테 올 수 있다 이런 인식이 막 생기면서
네.
그렇죠, 그렇죠.
헌혈이 잠깐 멈춘 것 같아요. 근데 이제는 모두 다 안전하고 헌혈을 통해서 다 함께 소중한 생명을 살린다는 기분으로 이제는 다 같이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아니, 누구세요?
둘이 홍보대사신.
아니, 잠깐만.
홍보대사신데 잠깐만요.
아니, 저 헌혈.
적십자 청년 홍보를 실천하는 김헌열입니다.
예, 흔쾌히 헌혈에 동참해준 속초 양양교육지원청 직원들 덕분에 10,000원 버스가 됐습니다.
아우, 감사하네요.
네.
감사합니다.
몇 번째 하시는 거예요?
지금 15번.
15번째요?
네. 제가 이렇게 건강할 때 피를 나눠주면 또 나중에 또 제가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네, 모두 모두 헌혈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홍보를 마치고 강릉으로 돌아왔는데요.
뿌듯하네요.
아, 홍보에 좀 많이 참여를 해주셔서 너무 좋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야, 저희도 해야죠. 와, 아니 잠깐만, 똑같이 생겼어.
가족 그러니까.
<laughs> 아니, 근데 웅 반장님, 이게 뭐가 양손 가득 뭐 선물 크리스마스 준비하러 오신 거예요?
잔뜩.
이게 다 뭐예요?
적십자사에서 받았던 이런 상패나 이런 걸 좀 가지고 오게 됐습니다.
상을 받으셨어요?
그동안 뭐 얼마나 헌혈을 많이 하셨길래 상을 받으셨...
저는 조금 많이 했습니다. 424회.
424회?
예. 그리고 제가 적십자사에서 정하는 헌혈 유공자가 됐거든요.
예, 400회 이상 헌혈자에게 수여하는 영광스러운 명패인데요. 예, 가족들 역시 헌혈 유공자.
어떤 계기였어요?
첫 계기는 지금 저희 아들 나이인 고3 때 저희 같은 반 친구 여동생이 백혈병에 걸렸다고 아주 안 좋은 소식을 들어서
네.
네.
저희가 도울 수 있는 방법이 뭐 헌혈밖에 없더라고요, 그때는. 그래서 그때를 계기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와.
세 분이 같이 헌혈을 하러 오신 거예요?
우리 막내가 첫 번째 헌혈을 하게 됐습니다.
고등학교 1학년.
고등학교 1학년.
헌혈을 할 수 있는 최저 나이가 만 16세거든요.
네.
갓 지나서.
정말 이제 헌혈 패밀리.
네, 헌혈 패밀리 막내가 드디어 첫 헌혈하러 갑니다. 아, 조금은 긴장한 듯한 얼굴인데요.
변하고 있어요.
아니, 이게 좋은 일인 걸 알아도 처음은 떨릴 수 있어요.
맞습니다.
제가 봐도 돼. 그냥 봐. 오. 파이팅.
아버지와 형의 응원이 있으니까요.
본인이 한다고 허락을 하고 한 거기 때문에 정말 대단한 것 같고.
첫 헌혈 축하합니다.
막내도 했는데 제가 빠질 수 없죠. 저희 제작진과 함께 헌혈에 나섰는데요. 작게나마 보탬이 될 수 있어서 참 뿌듯했습니다.
헌혈하는 당신이
진정한 영웅!
모두 모두 동참해주세요.
동참하세요!
지금까지 슬기로운 두 반장이었습니다.